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강승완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이번 4월 HSK 시험 대비해서 HSK 6급 독해 부분을 한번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사실 6급 독해 우리 시간 되게 부족하시죠? 50문제인데 우리한테 주는 시간은 50분, 문제당 1분씩 쓰셔야 된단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는 6급에서 독해 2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독해 1부분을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6급 독해 2부분의 문제 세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문제는 세 문제지만 안에 있는 단어들이나 어떤 사자성어들을 좀 공부해야 될 게 있어서 제가 끝나고 나면은 항상 단어를 체크해 드리죠. 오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고 계신 이런 문제들은 실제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들, 그리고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 이런 것들 최대한 어떤 뭔가 중요한 것들만 저희가 엄선해서 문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좀 유념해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61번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자, 아시죠? 제가 읽으실 때는 같이 읽어주시면은 집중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잠도 안 와요. 여기까지 같이 한번 따라 봅시다. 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어보시죠. <clears throat> 自然界中，即使是一草一木，都有其存在的价值和自然界中 자연계 중에서, 자, 지금 보시면 앞에 보시면 即使라는 단어가 접속사로 설령 뭐뭐일지라도, 우리 6급이니까 자연계에서 설령 풀 하나 나무 하나라도, 맞죠? 설령 풀 하나 나무 하나라고 할지라도 모두有 있습니다. 其 그 존재의 가치와 이걸 가지고 있다. 자, 우리 자연의 만물은 존재함에 있어서 그 존재의 가치와 이걸 가지고 있다. 자, A부터 맛을 봅시다. 그 존재의 가치와 필요성을 갖고 있다. 되죠? 오케이. 후보로 올 수 있어요. 자, B. 그 존재의 가치와 다원화를 갖고 있다. 자, 어느 정도 심각한 훼손이 난데. C. 자, 표준화입니다. 그 존재의 가치와 표준화를 가지고 있다. 말 안 되죠? 자, 제시어 D. 그 존재의 가치와 합리성을 갖고 있다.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독해 이 부분을 여러분 푸실 때는 하나의 꿀팁이 뭐냐? 지금 일단 한번 읽어보고 뒤에까지 연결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답이 안 되는 거 두 개 날리고 답이 될 수 있는 게 A하고 D 두 개가 되죠. 독해 이 부분은 하나하나 다 집어넣다 보면 어느 세월의 문제를 풉니까? 이거 독해 이 부분 10문제 61번부터 70번 <clears throat> 문제당 1분씩 써가지고 10분 쓰면 빠를 것 같죠? 제 욕심으로 따지면 10분보다는 문제 10문제 풀 때 7분대에서 끝내줘야 돼요. 늦으면 8분 정도, 7, 8분. 여기서 시간을 많이 쓰다 보면 뒤에서 이제 독해 4부분에서 정말 피곤해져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세이브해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날리시고요. 답이 안 될 것 같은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답만 되는 것만 가져오세요. 그러면 A하고 D에서 이 두 번째 제시어 灵活하고 D의 두 번째 제시어 无形 이 두 개만 봅니다. 아셨죠? 요 두 개만 보고 나머지는 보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일단 자연계에 존재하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 존재의 가치와 뭐 필요성, 그 다음 뭐 어떤 뭐 합리성을 가지고 있다. 놓고, 그 다음에 大自然 대자연은 늘 总是用一只 뭐뭐 的手. 자, 자연은 늘 하나의 이러한 손을 쓴다고 하는데요.
자연은 늘 이런 하나의 손을 쓴다. 자, 여러분 자연이 무슨 손을 써가지고 이렇게 调节 조절하고 平衡 평형이라는 게 균형 아닙니까? 균형을 잘 맞춰요. 무엇의 조절과 뭘 균형 맞춥니까? 各种生物之间 각종 생물 간의 관시, 관계를 잘 맞춰준다. 이거 아닙니까? 일단 여기까지 번역하면 그러면 자연이 어떤 손을 이용해서 어떻게 대자연의 각각의 어떤 그 사물들을 조화롭고 균형되게 생물 간의 관계를 맞춰주느냐 이겁니다. 자, 그럼 보시면은 두 번째 灵活, 그 다음에 无形이 있는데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자연의 어떤 손으로 할 때 자연이 눈에 보이는 손이 있어요? 안 되죠. 그래서 무형이라는, 즉 보이지 않는 손을 사용해서 이미 여기서 답이 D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D가 후보가 하면은 이거 봐보세요. D의 세 번째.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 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지금 문제 보시면 D의 세 번째 巧妙라는 단어 있죠. 저 단어를 한자를 읽으면 교묘가 됩니다. 그런데 교묘하게 라고 번역하지 마시고요. 巧妙가 교묘하다는 뜻이 있지만 또 단어가 또 무슨 뜻이냐면 저게 아주 <clears throat> 센스 있게, 뭐 기교 있게, 아주 독특하게 뭐 이런 뜻을 더 많이 써요. 그러니까 시험장 갔을 때 巧妙가 나오면은 꼭 그지 그대로 한자 그 뜻 교묘하게 하지 마시고, 물론 교묘하다는 뜻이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아주 기교 있고 좀 센스 있고 아주 독특하고 특이하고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연이 교묘가 아니고 아주 기교 있게라고 하면 돼요. 기교 있게 안 보는 손을 이용해서 생물의 생태계 균형을 싹 맞춰준다. 그거 아닙니까? 아, 우리 뭐 이거 한두 번 이야기하면 다 알죠. 우리 고수인데. 자, 그러면 인간은 마땅히 존중해줘야 돼요. 자연에 뭘 존중합니까? 자, 만약에 아까 위에 거 A하고 D하고 있다 했을 때 보시면은 자연에 뭘 존중해야 됩니까? 저 보시면 법칙 보이죠? 자연의 법칙을 존중해줘야죠. 여기다가 지금 A를 집어넣었으면 자연의 규장이라는 게 제도 아닙니까? 자연의 제도가 돼요. 자연의 법칙과 규율을 존중해주고, 그리고 与自然 자연과 和谐相处. 아, 이거 좋습니다. 이 단어. 예, 和谐相处.相处라는 말은 서로 함께 지낸다는 뜻인데 和谐라는 단어 뜻이 조화롭다는 뜻이에요. 조화롭게. 그래서 서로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를 和谐相处라고 쓰죠. 엄마가 오늘 초등학교 1학년에 돼서 첫 등교하는 아이한테 宝贝儿, 아, 꼬마야, 즉 아이야, 你这个上学之后 학교 가서 跟你们班的同学们和谐相处吧. 서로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 이렇게 쓰죠. 자, 61번 그러면 정답은 여러분 저희가 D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뽑아 먹을 단어들은 뭐가 있느냐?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조화롭다라고 할 때 和谐 이 단어에다 K를 찍어주세요. 왜? 물건도 좋으면 KS 마크 찍듯이 단어도 좋으니까 K를 찍어주시고. 자, 이거 보세요. <coughs> 巧妙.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 뇌구조, 저도 한국인이지만 한국인들의 뇌구조로 巧妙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교묘니까 교묘만 가지고 계속 집어넣으니까 독해가 이상하죠. 이게 신기하다, 뭐 절묘하다, 아주 기묘하다 이런 뜻이 더 있다는 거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기 때문에 이 단어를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巧妙. 자, 이렇게 해서 61번 문제를 푸셨고요. 62번 한번 더 갑니다.
长期以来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죠? 장기 이래로 很多研究人员和教育工作者 많은 연구원들과 교육 종사자들이 认为 뭐라고 여기느냐? 第二语言 제2 언어죠. 제2 언어는 일종의 干扰라고 여긴다. 여러분, 干扰라는 단어는 뭐 동사로 쓰면 방해하다라는 뜻인데 명사로 쓰면 방해가 돼요. 방해. 뭐 간섭, 방해라는 뜻인데, 자, 지금 많은 연구원들과 교육직에서 종사하시는 전문가들이 여기기에 제2 언어는 일종의 방해라고 여긴답니다. 이게 아마도 影响 뭘 영향 끼치냐? 아이의 요거 발육에 영향을 끼친다 이거예요. 자, 아이의 어느 발육에 영향을 끼치겠느냐? A, B, C, D 봐보세요. A, 아이의 활력 발육에 영향을 끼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B, 아이의 지력 발육. 여러분, 중국 애들이 말하는 지력이라는 게 뭐냐면 두뇌를 뜻해요. 이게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는 지혜, 지혜 발육. 아이고, 철수 엄마, 철수 요즘 보니까 애가 지혜 발육이 잘 됐네. 그게 사람이에요. 지혜 발육이란 말을 누가 씁니까? 다음 D, 机智. 机智가 뭡니까? 기지. 기지라는 게 위트. 어떤 애가 좀 머리 팍팍 돌아. 근데 기지 있다는 되지만 기지 발육이라고 안 쓰지. 아이고, 철수 어머니, 철수가 요즘에 기지 발육이 잘 됐네. 병원 가보셔야 됩니다. 안 된다고 이런 말들은. 이런 문제는요. HSK 시험에 가면 62번 문제는 별을 달아줘야 돼. 왜냐하면 너무 착한 문제야. 지금 B에서 이미 답을 줬어요. 답이 B에 이거. 이럴 때는 제가 아까 말했지만 독해 이 부분은 과감하고 속도 있게 스피드 있게 풀어봐야 되니까 괜히 뒤에 거 꿀꿀해서 집어넣지 말고 제가 답을 뭡니까? B로 찾고 시험을 63번으로 내리셔야지 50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공부해야 되니까 이제 B를 후보로 갖고 왔다면 만약에 좀 뒤에가 좀 뭐 맞는지 안 맞는지 잘 좀 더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아니 그러면 B 라인만 집어넣으시라니까. 예, 이게 아이들의 그 두뇌 발육에 영향을 끼친다고 하네. 제2외국어를 배우면. 그 다음 봅시다. 不过 근데 <clears throat> 研究人员 연구원들이 근래 뭘 발견했느냐? 이런 방해는, 자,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B의 与其 끝났잖아요. 우리 지금 6급이면 이 정도 접속사 고정 패턴 不로 나와야지. 여기 与其 쓰고 B를 与其 A 不如 B. 무슨 말입니까? A 하는 것은 B 하는 이만 못하다라는 고정 접속사입니다. 그죠? 집에 있는 것은 나가 노는 이만 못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A 하는 것은 B 하는 이만 못하다니까 与其不如与其在家 집에 있는 것은 不如出去玩 나가서 노는 이만 못하다. 그렇게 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与其 나오니까 그 뒤에 不如가 오죠. 그러면 이런 방해는 与其说是障碍 장애라고 말하느니, 그죠? 장애물. 장애라고 말하느니 뭐라고 말하느니만 못하느냐? 让 누구로 하여금입니까? 使用者 그 언어를 쓰는 사용자로 하여금, 자, 사자성어 因祸得福. 자, 祸라는 단어가 재난 같은 거, 길흉화복할 때 화인데.
화 때문에 복을 얻다가 직역이죠. 무슨 말이냐면 안 좋은 게 좋은 걸로 된 거야. 화로 인해서 복을 얻다. 나쁜 일로 다가왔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나한테 더 뭡니까? 득이 되더라. 그 말입니다. 따라서 이 제2외국어를 쓰면은 그 쓰는 사람이 안 좋은 게 아니고 그게 오히려 나한테 복이 된다 이거예요. 왜냐? 다 그 제2외국어는 迫使. 자, 여러분 使자가 겸어문의 让 아니겠습니까? 앞에 迫라는 단어 보이죠? 압박할 때 박, 예, 프레스 뭐 누른다는 뜻이니까 迫使가 나오면 뒤에 거 뒤에 걸로 하여금 그거를 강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迫使. 자, 이 제2외국어는 대뇌로 하여금 解决 뭘 해결합니까? 내부의 충돌을 해결하게 만듭니다. 자, 내부의 충돌을 해결하게 만드는 건 뭐냐면 나는 한국 사람인데 어린애가 한국어를 쓰는데 갑자기 영어를 배우면 영어가 그 아이의 머릿속에 들어오면 대뇌가 자기 스스로 빨리빨리 한국어와 영어가 부딪히는 거를 머릿속으로 정리를 한다 이거예요. 두뇌 발육에 좋죠. 네, 두뇌 발육에. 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提高 올라가죠. 使用者的认知能力 사용자의 뭡니까? 인지 능력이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어렸을 때 제2외국어를 배우는 거는 아이한테 안 좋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글을 어느 정도 떼고, 그렇죠? 우리말을 좀 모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보통 제2외국어도 잘합니다. 외국어 잘하는 사람들 공통점은 국어를 잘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시면 답을 이제 B로 체크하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지금 단어로 좀 넘어와서 제가 추천할 만한 단어가 있어요. <clears throat> 먼저 제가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자, 优胜劣汰라는 단어 보이죠? 우성열태. 자, 저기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적자생존인데, 예, 자, 적자생존을 적자, 适者 생존이라고 해서 이렇게 适者生存 이렇게 써도 됩니다. 저거를 다른 말로 뭡니까? 优胜劣汰. 즉 뛰어난 거는 살아남고 나쁜 것들은 도태된다라는 뜻이니까 예를 들어서 뭐 优胜劣汰的韩国社会, 적자생존의 한국 사회 이렇게 써먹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죠. 纠纷 이게 바로 뭐냐면 분쟁이에요. 6급 독해에서 잘 나옵니다. 예를 들면 국가 간의 분쟁 이럴 때 国家之间的纠纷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国家之间的纠纷. 자, 纠纷 분쟁이라는 단어 보시고 그 다음은 이 사자성어를 알아두세요. 이 사자성어 요거 K 찍어주고 요거 K 찍어주고 자, 急功近利라고 나와 있죠. 눈앞에 성공과 이익에 급급하다란 말을 急功近利라고 합니다. 자, 공에 급하고 이익에 뭡니까? 빨리빨리 다가간다는 뜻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凡事做事 무릇 일을 할 때는 千万 절대 不能 또는 别急功近利 그리고 눈앞 이익에 급급해서는 안 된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사자성어 보세요. 자, 보는 게 많죠? 见多 그렇기 때문에 식견도 广 넓어진다라는 뜻이에요. 식견이 넓은 거를 예, 이렇게 표현합니다. 见多识广。今天我们新来的王主任 우리 회사의 새로운 왕주임은 见多识广的 아주 식견이 넓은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단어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꼭 이런 단어를 잘 알아두시고 암기하셔가지고 써먹으시면 되겠습니다. 6급은 사자성어를 배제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시험 볼 때 되게 힘듭니다. 자, 다음 오늘의 마지막 63번. 2016年7月26日凌晨 2016년 7월 26일 새벽에 一对 자, 쌍세는 양사니까요. 熊猫姐妹 팬더 자매가 됩니다. 팬더 자매가 在成都 성도의 大熊猫 팬더 여기 基地 기지에서 출생했다. 그러니까 이제 팬더 이제 자매가 팬더 여기 기지에서 출생했나 봐요. A 볼까요? 부양. 자, 부양 한자 읽어보시면 부양. 팬더 부양기지. 부양이라는 단어는 자식이 부모를 부양하다 이럴 때 쓰는 말이니까 안 되죠. 자, B는요. 安置. 여러분 이 제시 安置를 한자로 때리면 안치인데, 안치하다는 말은 보통 시신을 안치하다 그렇게 쓰는 것 같은데 태어나자마자 죽인다고? 안 되죠. C. 繁殖. 한자 읽어보시면 번식. 팬더 번식지. 되죠. 그러니까 팬더를 보통 이제 희귀동물이고 우리가 보호해야 할 동물이기 때문에 생태계에서 그 수가 미약하니까 인간들이 어떤 번식지를 만들어서 인공적으로 키우죠. 그 말이고, 배양. 배양이라는 말은 키우다는 뜻이죠. 팬더 뭡니까? 배양지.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는 후보는 여기 C하고 D가 될 수 있어요. 그죠? 이 C. 근데 그럼 이때 두 번째 제시어를 보라 이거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 제시어 보시면 저를 따라 읽어보세요. 吉祥. 다시 시작. 吉祥. 吉祥이 무슨 말이냐면 길하다라는 뜻입니다. 길하다. 뭐 흉하다, 길하다 할 때 그 길하다. 그 다음에 珍惜는 뭡니까? 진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자, 그게 봅시다. 자, 그런데 아무튼 그런데 在专家和饲养员的共同努力下 전문가와 饲养员이 뭐 饲라는 게 사육사, 예, 사육할 때 饲, 사료할 때 饲자인데 전문가와 사육사들의 공동의 노력하에 베이징 奥运会 북경 올림픽의 이 물건 징징. 자, 북경 올림픽의 길한 물건 되죠? 북경 올림픽의 진귀하고 희귀한 물건 뭐 그래 오케이 돼요. 그 징징이라는 것의 原型 원형이 바로 그 팬더 마오마오가 순차적으로 순리적으로 이렇게 下 요거 했다. 뭐를? 한 쌍의 双胞胎熊猫宝宝 한 쌍의 팬더 쌍둥이를 이거 했다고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다시 위에 보시면 북경 올림픽의 마스코트 있죠. 贝贝 징징 환환 잉잉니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5개인데 그 중에서 그 징징이란 말 있죠. 그러니까 합치면 北京欢迎你가 돼요. 그래서 그 마스코트 이름 하나하나가 뭐 贝贝 징징 환환 잉잉니 뭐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때 징징이라는 것의 원형이 바로 뭐냐면은 그 징징은 뭡니까? 중국을 대표하는 팬더 마오마오가 원래 모습이에요. 이거를 본따서 만든 캐릭터가 징징이에요. 얘가 이 마오마오라는 팬더가 순차적으로 순조롭게 产下, 차는 뭡니까? 낳다는 뜻 아닙니까? 이거는 诞이라는 것은 탄생인데요. 여러분, 제가 탄생이라는 말은 부처님이나 예수님 탄생 이럴 때 쓰죠. 사람한테 우리 집에 아기가 탄생해서 이거 좀 어색하죠. 더구나 동물인데 동물 우리 집에 강아지가 새끼를 탄생했다. 이게 사람입니까? 그냥 낳았다라고 하면 되죠. 씨. 누구를 낳았습니까? 팬더 쌍둥이 낳았다는 거예요. 찡찡이. 예. 찡찡이의 원형 팬더인 마오마오. 그러니까 이제 마오마오가 이제 그 찡찡 캐릭터 원형인데 얘가 엄마죠. 얘가 그 새끼 두 마리를 낳았어요. 근데 大崽, 崽라는 게 원래 자세할 때 즈자인데 보통 동물한테 쓰면 새끼가 됩니다. 그래서 병음이 이렇게 崽라고 읽어야 돼요. 그러면 大崽라고 뭡니까? 큰 새끼니까 큰 애예요. 큰 애. 첫째는 체중이 129g, 小崽. 둘째는 체중이 145g. 둘째가 더 무게가 나가네. 현재 母女, 모녀는 각각 身体状况, 몸 컨디션, 몸 상태가 어떻겠습니까? 몸 상태가 良好, 양호하다. 딱 떨어지죠. 이 体는 沉着는 한자로 침착인데 지금 얘가 몸 상태가 되게 침착해요. 안 이상합니까? 답이 뭡니까? C가 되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63번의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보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먼저 이거를요. 자, 이 단어부터 K를 찍어주고 요거 卓越. 저 보시면 이게 한자로 탁월이니까 예, 탁월한 성적 그러면 卓越的成绩 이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번식이라는 단어 보이죠? 繁殖 이렇게. 그래 번식지라고 하면 繁殖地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吉祥이 뭡니까? 길하다라는 단어로서 우리가 불길의 반대예요. 좋은 거 길하다를 吉祥이라고 쓰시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문제를 보셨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다 한번 풀어보셨죠. 저는 방금 풀었던 문제들 중에서 아까 제가 수업 끝날 때마다 그 단어를 쭉쭉 체크해 줬죠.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영상 이외에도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또 4월달에 시험 볼 때 HSK 6급과 관련된 영상이 더욱 필요하시면은 자, 유튜브 검색란에다가 중국어로 라고 쳐보세요. 영어로, 일본어로, 중국어라듯이. 자, 그 영상 중국어로라고 검색을 하시면 6급과 관련돼서 시험장 들어가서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하는지, 6급에서 즐겨 나오는 독해 일부분, 6급에서 즐겨 나오는 搭配, 6급에서 많이 나오는 사라성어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공부할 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4월달 시험 잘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谢谢. 자, 이제.